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밸비런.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요, 수분 공급이랑 보조 공격은 뭐 상관없고요. 이거는 아무거나 껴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킬 지속시간, 요거랑 부지런한 손놀림, 그리고 정신력 전환, 요렇게 세 개입니다. 요렇게 세 개를 착용하신 다음에 계승자에서 대기시간이랑 액체화, 지속시간, 요렇게 중첩 대기시간이나 지속시간이 칠 초나 팔 초 정도, 육 점 팔 초도 좋고요.
물과 안개가 섞인.
이렇게 맞춘 다음에 계속 V스킬 빨래 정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분공급 밸비를 세팅하는 중이라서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최종적으로는 오늘 영상은 요 세팅으로 파밍할 계획입니다. 장소 같은 경우에는 요새에서 방어선 아래에 있는 벌거스 전략 초소 여기입니다. 자, 이제 여기는 제 겁니다. 그래서 요 돌, 요 돌에 V가 이렇게 걸치는 것까지 생각하고요. 요 가운데, 요 틈과 요 사이 여기를 요렇게 빙글빙글빙글 계속 돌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물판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 이으면 되고요. 밸비 혼자보다는 밸비 두 명이 더 좋은 게 잡몬스터를 빨리빨리 제거하는 게 포인트라 가지고 두 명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는 거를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을 하면은 바로 요거 부셔줍니다. 부시면서 출발하고요. 바로바로 부셔주고 가운데 있는 몬스터들도 죽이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명이 더 빠르겠죠. 포인트는 이 가운데 있는 복원된 고르스를 죽이지 않으면서 주변에 있는 잡 몬스터를 다 죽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하면은 처음에는 안 나옵니다. 얘네들을 잡아야 돼요. 가운데 있는 애들. 좀만 더 잡으면은 이제 리젠 되기 시작하죠. 그럼 이렇게 쭉 이제 반복하면 됩니다. 자, V 누르고 V 누르고, 그리고 육 초 뒤에 또 V 누르고 V 누르고, 요렇게 그냥 빙글빙글 계속 run and gun으로 달리시면 됩니다. 혼자서는 골드가 한 이십만에서 삼십만 정도 벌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외장 부품 세팅을 좀 이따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위에 시계 보이시죠? 이게 삼 분이 끝날 때까지 계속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이게 가끔 가다가 잡몹이 빠져가지고요, 젠이 안 될 때가 있는데 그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기 위해서 중간에 총을 쏴가지고 죽이는 방법도 있고요. 요런, 요런 애들 이런 거 죽여야 됩니다. 이런 거 이제 혼자 할 때는 좀 이런 게 있어요.
고로스가 우리가 있는 곳까지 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버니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고로스가 죽는 경우가 있는데, 밸비 같은 경우에는 버니만큼 범위가 높거나 뭐 데미지가 세지 않기 때문에 파밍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끝났죠. 영 초에서 살짝 나가줍니다. 그 다음에 임무 결과 확인해도 되고, 여기서 바로 임무 중단하셔도 됩니다. 이십이만 원 벌었죠. 자, 이제 여기서 다시 들어간 다음에 다시 생겼죠. 요거 다시 부셔주시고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킬 깔아주면서 바로바로 요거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을 빨리 죽여주고요. 처음 스타트만 빨리 끊을 수 있으면은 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 정도면 설명 충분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반응로는 효과 범위랑 재사용 대기시간 사용하고 있고요. 보조전원은 카이포 드롭 확률 증가 계수, 그리고 센서는 소모품, 그리고 메모리는 골드 드랍, 그리고 총기 숙련도까지, 처리장치는 장비 드랍 이렇게 착용하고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밸비런 가이드였고요. 정말 재미있게 파밍 좀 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는 너프 걱정은 전혀 없고요. 다음 주 공지사항에 나올 디렉터 코멘트가 더 기대되네요. <laughs> 저는 그러면은 기쁜 마음으로 파밍 좀 하고 다음 주 목요일까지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